덕유산은 이름 그대로 너그럽게 품고 있는 게 많습니다. 덕유산 자락을 골골이 따라 흐르는 물줄기, 구천동 계곡도 그중 하나인데요.
와, 이런 비경이 숨겨져 있었네요. 와, 뽀얀 물줄기가 막 떨어지는 게 와, 보고만 있어도 그냥 속이 뻥 뚫리는데요.
폭포가 되었다가 미끄러지듯이 흘렀다가 또 고요한 소를 이루기도 하면서 총 서른세 개의 비경을 자아내는 구천동 계곡.
이 구천동 계곡을 따라서 서른세 개의 명소들이 있는데 그중에 십오 경인 월하탄입니다. 달빛 아래 선녀들이 춤을 추듯이 내려오고 또 두 줄기의 폭포가 기암을 타고 담을 이룬다 해서 월하탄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.
달빛 아래서 하얀 옷을 입은 그런 선녀들이 다 노닐고 있는 그런 모습이 제 머릿속에 딱 그려지는 것 같아요.